축구 읽어주는 정치.
아니고 야주임 10화 EPL 16라운드 편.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넘버원 스포츠 승부예측 게임 스포라이브 축구 읽어주는 정치 10번째 시간은 EPL 16라운드 이야기입니다. 히메네즈의 바보같은 퇴장, 행복축구 아스날, 경기 끝나고도 싸우는 첼시와 리즈, 캡틴의 귀환 제라드 더비, 제3의 전성기 데헤아, 곧 잘릴 것 같은 베니테즈 등 주말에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EPL 16라운드 이슈 한 큐에 싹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히메네즈의 퇴장, 승리 당한 맨시티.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시티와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맨시티가 1대0 신승을 거뒀습니다. 맨시티는 전반 초반부터 공세를 퍼부었지만 원정팀 울버햄튼은 끈질긴 수비를 펼치며 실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반 막판 이 경기의 운명을 가를 큰 변수가 생기고 말았죠. 전반 추가 시간 로드리에게 파울로 옐로카드를 받은 히메네즈, 그리고 곧바로 그 프리킥을 방해하며 불과 32초 만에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하고 맙니다. 물론 전반 내내 양팀 선수들 간의 신경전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베테랑인 히메네즈의 행동은 분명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수적 열세의 울버햄튼은 후반 들어 급격히 밀렸고 맨시티는 높은 점유율로 파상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맨시티도 전후반 합쳐 무려 24개의 슈팅을 때렸지만 득점이 터지지 않아 답답하긴 마찬가지였는데요. 결국 끊임없는 공세 끝에 후반 17분 무티뉴의 박스 안 핸드볼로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요새 폼이 매우 좋은 라힘 스털링이 침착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스털링은 이 득점으로 EPL 통산 100호 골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울버햄튼은 황희찬, 트링캉, 포덴세 등 공격 자원을 부랴부랴 투입했지만 승부를 되돌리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날 경기로 맨시티는 6연승을 달리며 리그 선두를 유지했고 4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울버햄튼은 지난 라운드보다 한 계단 떨어진 리그 9위에 자리했습니다. 다음 브라이튼전에서는 황희찬 선수의 득점을 기대해봅니다. 두 번째, 캡틴의 귀환, 안필드에서의 제라드 더비. 리버풀이 살라신의 결승골로 제라드의 아스톤빌라에게 승점 3점을 챙겼습니다. 경기 시작 전 적장으로 만난 영원한 리버풀의 캡틴 스티븐 제라드에게 안필드의 팬들은 기립박수를 치며 환영했고 제라드도 손을 흔들어 화답했습니다. 경기는 예상대로 리버풀이 주도했고 빌라가 종종 역습을 가져가는 양상이었습니다. 안필드에서 예상외로 선전한 빌라였지만 끝내 현재 미친 폼을 보여주는 살라를 막아내질 못했습니다. 후반 19분 페널티 박스 측면을 파고든 살라가 아스톤빌라 수비수 밍스에게 걸려 넘어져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오른쪽 하단으로 강하게 차 성공시켰습니다. 이 득점으로 살라는 올 시즌 22경기에서 21개의 골과 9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무려 30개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아직 리그 절반도 안 했는데 대단하네요. 빌라는 경기 막판까지 동점골을 넣기 위해 애를 썼지만 리버풀이 실점하지 않으며 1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승리를 따낸 리버풀은 리그 5연승을 달리며 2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선두 맨시티와의 승점차는 단 1점입니다. 제라드 부임 후 압박의 강도, 라인 간격 유지 등 확실히 경기 내용면에서 달라진 빌라였죠. EPL에서는 들지 못한 리그 우승컵을 감독으로는 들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데헤아의 몸은 고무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최근 제3의 전성기를 보여주고 있는 골키퍼 데헤아의 활약에 힘입어 맨유가 노리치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3점을 챙겼습니다. 랑닉 감독이 부임했지만 맨유는 꼴찌 노리치를 상대로 여전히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역시 해결사는 호날두였습니다. 후반 27분 페널티 박스 안에서 노리치의 수비수 아론스가 공중볼 경합 중 호날두를 잡아채 넘어뜨리며 PK를 헌납했고 강력한 슈팅으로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득점 이후 맨유는 수비를 강화했고 노리치는 공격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미친 폼을 보여준 데헤아의 선방에 번번이 막히며 골로 연결시키진 못했습니다. 이날 데헤아는 페널티 박스 안에서 선방만 5차례를 보여줬습니다. 데헤아의 맹활약 속에 맨유는 최근 3경기에서 단 1실점에 그쳤고 리그 2경기에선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던 그 데헤아로 완전히 돌아온 건가요? 맨유는 이날 획득한 승점 3점으로 순위를 한 계단 올리며 5위에 올랐고 최근 부진한 4위 웨스트햄을 승점 1점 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랑닉의 맨유, 여러분은 만족하시나요? 이상
축구 읽어주는 정치.
아니고 야주임 EPL 16라운드 편이었습니다. 한 큐에 싹 정리됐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